네, 안녕하세요. 생애자산관리스쿨의 표윤봉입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자산관리에 대한 사연을 들어보고 고민을 해결하고 솔루션을 함께 제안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십, 삼십 대 사회초년생들의 사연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자산관리 전문가 김시욱 부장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시욱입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떤 고민을 말씀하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칠 년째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 박상환 과장입니다. 결혼을 했고 어린이집에 다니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해서 회사 동료들과 재미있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그런 성격 탓에 미혼 시절부터 미래를 위한 준비나 계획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늘 인생이 뭐 있냐며 버는 즉시 흥청망청 돈을 쓰는 스타일이라 그런지 직장 생활을 칠 년가량 했는데도 돈이 모이질 않습니다. 퇴직 이후 불안한 노후를 보내는 많은 선배들을 보면서 문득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제부터라도 목돈 마련 프로젝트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네, 목돈 마련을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상담을 해주신 박상환 과장님의 고민입니다. 구체적으로 상담을 진행하기 위해서 먼저 박 과장님의 재무 현황을 살펴보죠. 자산은 빌라 전세금 이억 원이 있고요. 부채는 담보대출 일억 원, 마이너스 대출이 일억 원, 카드 대출도 천만 원이 있습니다. 아, 부채가 모두 이억 천만 원이네요. 그러면 순자산은 되려 마이너스 천만 원인 상황이시네요.
네. 어, 재무 현황만 보더라도 상담이 꼭 필요한 심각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현금 흐름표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연봉이 팔천만 원이고요. 본인 용돈, 그러니까 술값이, 술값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셨어요. 약 한 삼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시고, 생활비가 삼천만 원, 딸 양육비가 한 천만 원 정도, 대출 이자가 천만 원 해서 현금 유출과 유입이 팔천만 원으로 똑같은 상태입니다.
예.
네.
현금 흐름표를 보니 왜 돈이 모이지 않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상환 과장님처럼 젊은 나이의 회사원들 중에는 은퇴 준비에 대한 관심보다는 자칭 욜로족처럼 현재 생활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 소비하는 스타일이 의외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인생의 정답은 없지만 이렇게 계획성 있는 자금 관리를 안 하게 되면 결국 이 부채는 개인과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욜로족이라는 말이 다양한 표현으로 쓰이더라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안다라는 개념도 쓰이는데, 예, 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일은 모르고 오늘의 그냥 뭐 가치, 만족에만 집중하는 그런 성향들도 좀 있으니까 저희가 당장 오늘만 사는 것도 아니고 인생이 그리 짧지도 않으니까요.
예. 네. 맞습니다.
좀 준비를 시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예. 아, 물론 뭐 당연한 말씀이겠지만 박 과장님은 최우선적으로 부채 상환을 하셔야 됩니다. 부채 상환의 핵심은 에이에스에이피, as soon as possible, 무조건 빠른 시간 안에 시작하셔야 됩니다.
네, 빨리 시작하려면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가 구체화돼야 될 텐데요.
예.
방법을 좀 얘기해 주시죠.
예. 아, 박 과장님의 현금 흐름표를 분석해 볼 때 반드시 필요한 자금인 자녀 교육비를 제외하고 무조건 아껴서 빠르게 부채 상환을 하기 위해 저축률을 높이셔야 됩니다. 물론 아껴야 되는 금액은 본인의 용돈과 생활비가 되겠죠.
음.
그리고 부채 상환의 순서는 대출금리가 높은 카드 대출, 마이너스 대출, 담보대출 순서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즉 지금의 용돈과 생활비를 대폭 줄여서 미래를 위해 저축 또는 투자 금액을 더 늘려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조언을 드리자면 지금의 오분의 일로 용돈을 줄이셔야 합니다.
아, 예, 오분의 일로요. 예. 결국 사람 좋아서, 예, 뭐 술자리나 이런 게 많으셨던 분인데, 이제는 현실적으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선 그런 용단이 필요하다.
예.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그에 대해서 예기치 못한 가장의 재해사고, 치명적 질병, 사망, 개호 상태 등 예측 불가능한 부정적인 미래의 변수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 두셔야 합니다. 빠듯하게 자금을 모아, 모아야 하시기에 혹시라도 변수가 발생하면 가족들마저 더 큰 어려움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생활비 중 일부인 육백만 원 정도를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금액이 연단 이 금액을 얘기하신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월로 따지면 낮아질 텐데요.
예. 네.
자, 그러면 그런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예. 먼저 조기 사망 리스크 대비를 위한 정기보험과 건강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큰 목돈 지출을 대비할 수 있는 실손보험, 그리고 암이나 심근경색, 뇌혈관 질환 등 고액의 치료비가 들어가는 질병에 대비한 질병보험을 재해특약을 포함시켜 가입하여 위험관리를 해두신 게 좋겠습니다. 그 후에 부채 상환을 최우선 재무 목표로 삼고 실행에 옮겨, 옮기셔야 합니다.
네, 부채 상환이 최우선이긴 한데 만일에 대한 위험은 대비하고, 예, 그걸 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해 주신 방법으로 다시 현금 흐름표를 바꿔보면 저축 및 투자와 보험의 금액이 늘어났네요.
네.
그리고 그만큼 본인의 용돈과 생활비가 많이 줄었고요.
네.
네, 굳게 마음을 먹고 과감하게 변경을 하시면 연간 이천사백만 원 정도의 목돈이 쌓이게 되고 연말 보너스나 투자 수익까지 감안하면 대략 칠 년 후에 대출 상환이 전액 가능해집니다.
네.
대출이 모두 상환되면 박 과장님에겐 이제는 목돈 마련과 은퇴 준비라는 새롭고 기분 좋은 재무 목표가 생길 것입니다.
네, 일단 부채를 이런 식으로 갚아 나가실 수 있다라고 하면 어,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만족스러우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걸 위해서는 현재를 즐기는 것도 좋지만 미래를 위한 준비도 잊지 마셔야 한다는 거, 예, 인생을 통으로 보면서 플랜을 짜시는 게 박 부장님한테는 필요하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